마지막이야. 배운 대로 해봐. 안 다치게. 그렇지. 딱 가다 올리고. 나와야지, 나와야지. 그렇지. 가다 올리고. 찬스 났으면 때려. 찬스 났으면 끊어하지 말고. 피했으면 바로. 너무 힘으로만 한다, 정오. 해봐. 또 해야지. 그것도 또 해야지. 너무 힘을 많이 주면 금방 지치는 거야, 정오는. 너 많이 좋아졌네. 배운 기간에 비해서 잘하는데 더 힘 좀 빼고 기술 좀 써봐. 턱 당기고 해야지. 재현이는 뒤로 가니까 맞지. 좌우로 빠져야지. 귀만 열어, 귀만. 귀만 열고. 자, 마지막 오십 초. 턱 뜨니까는 다 걸리잖아. 턱 당기고 끝까지 보고 상대 보면서 해. 둘 다 상대 봐봐. 상대 봐, 상대 봐. 정우도 같이 해야 돼. 얼마 안 남아. 삼십 초. 그렇지. 다음 거까지. 쓱 했으면 빵까지 해야지. 삼십 초, 삼십 초. 바디 다 열어야 돼. 둘 다 바디. 그렇지. 그렇지. 레프트까지 쳐야 돼. 레프트까지. 레프트까지, 레, 왼손까지, 레프트까지. 그렇지. 레프트까지 해봐. 같이 해. 자, 오 초, 오 초, 오 초. 그렇지. 좋아. 마지막, 마지막. 어디 봐. 상대한테 집중. 마지막. 다 쏟아. 스탑.